여러분, 이런 순간 겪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오랜만에 가족 모임에서 한마디 거들었더니
그건 옛날 방식 아니신가요?
하고 슬쩍 웃어 넘기는 조카들. 친구 모임에서 내가 했던 이야기가 가볍게 흘러가고 곧바로 다른 주제로 넘어가는 어색한 공기. 내가 참아온 세월과 경험을 무시하듯
요즘 시대엔 그렇게 안 해요.
라고 말하는 젊은 사람들의 한마디. 이럴 때 마음 한쪽이 서늘해지고 그 자리에서 항의라도 하고 싶은데 괜히 내가 예민한 사람으로 보일까봐 꾹 참으신 적 많으시죠? 속은 부글부글 끓어도 그 화를 다스리느라 하루 종일 기운이 빠지곤 했을 겁니다. 오늘은 이런 순간에 지혜롭게 대처하는 법, 나를 무시하는 사람에게 딱 한마디로 상황을 반전시키는 말을 알려드리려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입니다. 여러분의 클릭 한 번으로 또 다른 지혜의 영상을 빠르게 만나 볼 수 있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지혜의 꼭대기.
무시하는 사람의 심리, 즉 알고 보면 그들이 더 불안합니다. 무시하는 사람들의 속마음을 들여다보면 놀라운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조선의 대학자 율곡 이 선생님께서는
남을 깎아내리는 자는 자신의 그림자가 두렵다.
라고 하셨습니다. 실제로 심리학 연구에 따르면 다른 사람을 무시하는 행동은 대부분 자신의 불안감과 열등감을 감추기 위한 방어기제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 회사에서 선배가 후배를 무시한다면 그만큼 자신의 실력에 대한 불안감이 크다는 뜻입니다. 시어머니가 며느리를 무시한다면 자신의 입지가 좁아질까봐 두려운 마음의 표현일 수 있습니다. 젊은 직원이 나이든 동료를 무시한다면 실은 경험 부족에 대한 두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살다 보면 한 번쯤은 이런 상황을 마주하게 되죠. 누군가가 나를 슬쩍 무시하는 태도나 말투를 보일 때 말이에요. 한편으로는 당황스럽고 한편으로는 화가 나기도 하죠. 그럴 때 여러분은 어떻게 하셨나요? 많은 사람들이 순간의 감정에 휩싸여 상대를 따지고 비난하거나 자존심을 지키려다 오히려 상처를 입고 마는 경우가 많습니다. 심지어 화를 참지 못해 거친 말이 나올 때도 있죠. 그런데 아시나요? 그런 반응은 결국 나의 품위를 스스로 깎아내리는 결과를 낳고 맙니다. 더 나아가 상대방에게 내 약점을 내보이는 꼴이 되어 오히려 무시받은 상황을 악화시킬 수도 있답니다. 그렇다면 이런 순간에 어떻게 해야 우리의 자존심을 지키면서도 상대방의 잘못된 태도를 바로잡을 수 있을까요? 바로 단 한마디, 단 3초 안에 상황을 반전시키는 비법이 있습니다. 오늘은 그 방법을 알려드리려 합니다. 이걸 알게 되시면 앞으로는 그런 얄미운 상황에서도 당당함을 잃지 않고 품위 있게 상대를 찍소리 못하게 만들 수 있을 거예요. 지금부터 함께 알아볼까요? 첫 번째, 모든 것을 한 수 아래, 즉 애송이로 취급하라. 요즘 세상 참 빠르게 변합니다. 기술도 문화도 심지어 말투와 생각하는 방식까지 새롭죠. 그래서 때로는 이렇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내가 살아온 세월과 경험이 이젠 쓸모없는 것처럼 보이는 건가?
그러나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모든 것을 한 수 아래로 취급하라.
하지만 여기서 말하는 취급은 남을 낮추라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 마음속에서 높은 곳에 올라 너그럽게 내려다보는 진정한 어른의 태도를 뜻합니다. 한 수 아래로 본다는 것의 진짜 의미, 이 이야기를 더 실감나게 하기 위해 먼저 예시 하나를 들어볼게요. 김 선생님은 은퇴 후 한가로이 마을 카페를 찾았습니다. 주문을 받던 아르바이트생이 서툰 말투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 저기요. 뭐 좀 빨리 말씀해 주세요. 바빠서 그러는데.
순간 속이 부글부글 끓었죠.
어디 젊은 애가 이렇게 건방지게 굴어?
하는 마음이 올라왔지만 김 선생님은 깊이 숨을 들이쉬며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그래, 내가 좀 느렸지? 괜찮아, 너가 바빠 보여서 그렇구나. 열심히 하는 모습이 보기가 좋네 그려.
이 말에 아르바이트생은 표정이 확 달라지며 바로 사과했습니다.
아이고, 죄송합니다. 제가 좀 예의 없이 굴었네요. 커피 금방 준비해 드릴게요.
여기서 중요한 건 무엇일까요? 김 선생님은 자신의 감정을 누르고 상대방의 미숙함을 너그럽게 받아들였다는 점입니다. 그 한 수 위의 태도가 결국 상황을 더 나은 방향으로 이끈 것이죠. 이 원칙을 실천하는 5가지 방법을 지금부터 알아보겠습니다. 그렇다면 이 한 수 아래로 대하기를 우리의 일상에서 어떻게 실천할 수 있을까요? 첫째, 상대를 미숙한 초보로 보십시오. 젊은 사람들의 서툰 말이나 행동을 보면 이렇게 생각하세요. 저 친구는 아직 배우는 중이구나. 내가 선배로서 한 수 더 가르쳐 줄 수 있지. 마치 어린 손주가 밥을 흘릴 때 우리가 화내지 않고 도와주는 것처럼 말입니다. 그 사람의 행동을 성숙하지 않은 과정으로 받아들이는 여유가 필요합니다. 노자의 도덕경에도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최상의 선은 물과 같으니 물은 만물을 이롭게 하면서도 다투지 않는다.
둘째, 말을 아끼는 지혜를 익히십시오. 과도하게 말하지 않음으로써 여러분의 품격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누군가
요즘 어르신들 생각이 너무 고지식하다.
라고 말한다면 이렇게 답하세요.
그럴 수도 있겠지. 그런데 세상 경험을 오래 해보니 또 다르게 보이는 것도 많단다.
짧지만 여운을 남기는 대답입니다. 말은 적게 하고도 더 큰 울림을 줄 수 있는 태도가 바로 한 수 위의 지혜입니다. 원효대사께서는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말은 그치지만 뜻은 그치지 않는다.
셋째, 여유로운 미소로 응대하세요. 누군가 짜증을 내거나 무리하게 굴 때 우리 얼굴에 미소가 있다면 그 상황이 얼마나 편안해질까요? 예를 들어 시장에서 상인이
어르신, 깎아달라고 너무 그러시면 곤란합니다.
라고 말했다면 이렇게 웃으며 대답해 보세요.
그래, 요즘 힘들지? 그럼 내가 조금 더 줄게. 서로 돕고 살아야지.
이 미소 한 번이 상대를 당황하게도 감사하게도 만듭니다. 한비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노여움을 참는 자는 큰 화를 면하고 욕심을 이기는 자는 큰 복을 얻는다.
넷째, 상대의 장점을 칭찬해 보십시오. 한번 이런 경험을 떠올려 보세요. 이웃 젊은 부부가 처음엔 예의 없게 굴어 섭섭했지만 막상 그들이 열심히 살아가는 모습을 보고는 칭찬을 건넨 적은 없으셨나요?
젊은 친구들이 이렇게 바쁘게 사는 거 보니 대단하네. 나도 자극받네.
이 한마디에 상대는 더 마음을 열게 됩니다. 맹자는 이런 말씀을 하셨죠.
남의 착한 점은 배우고 착하지 못한 점은 내 몸을 살피는 거울로 삼으라.
다섯째, 내가 중심이 되는 마음을 가지세요. 누군가 무례하게 대한다면 이렇게 마음속으로 다짐하세요.
저 사람의 말에 내 기분을 휘둘리지 않겠다. 나는 이미 충분히 단단한 사람이니까.
스스로를 믿고 흔들리지 않는 자세야말로 한 수 위에 서는 진정한 힘입니다. 장자의 말씀처럼
천하를 얻어도 기뻐하지 않고 천하를 잃어도 슬퍼하지 않는다.
두 번째, 유머스럽게 응수하라. 여러분, 세상 살다 보면 이런 경험 한 번쯤 있으시죠? 마트에서 젊은 직원이 물건을 대충 던지며 건네줄 때, 버스에서 앉아있는 청년이 눈을 꼭 감은 척할 때, 아니면 손주뻘 되는 아이가 말을 툭툭 내뱉으며 예의 없는 태도를 보일 때, 순간, 아니, 내가 이렇게 무시당할 사람이야? 하며 속이 끓어오르기도 하지만, 그렇다고 감정적으로 대응하면 더 속만 상할 때가 많죠. 그럴 땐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늘은 그 답을 드리겠습니다. 바로 유머로 응수하는 법. 마음을 가볍게, 상황을 유쾌하게 풀어가며 나의 품격은 지키고 상대방은 머쓱하게 만드는 비법이죠. 92세의 정옥순 할머니는 은행에서 이런 일을 겪으셨습니다. 창구 직원이 서류를 넘기며 이렇게 말했죠. 할머니, 여기 이름 쓰고 사인하세요. 그 말투에 살짝 기분이 상했지만 정 할머니는 웃음을 잃지 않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아이고, 요즘은 사인하는 것도 나이를 먹어야 할 수 있는 거구나. 내가 젊었을 땐 말이야, 이름 하나만 써도 통했지.
그 말에 창구 직원은 당황하며 급히 태도를 바꿨습니다.
아이고, 죄송합니다, 고객님. 제가 너무 급하게 말씀드렸네요.
정 할머니의 재치는 순간 분위기를 부드럽게 만들었고 직원은 친절하게 다시 응대했다고 합니다. 여기서 얻을 교훈은 유머 한마디로 기분 상할 상황을 웃음으로 넘길 수 있다는 것이죠. 공자님께서는 이런 말씀을 하셨죠.
군자는 태어나되 교만하지 않고 소인은 교만하되 태어나지 못하다.
어느 날 한 노신사께서 버스를 탔습니다. 앉아있는 젊은이가 핸드폰에 고개를 푹 파묻은 채 자리에서 일어날 생각을 하지 않았습니다. 노신사께서는 그 청년을 가만히 바라보더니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젊은이, 내가 오늘 운동이 부족했는데 자네 덕분에 균형 잡힌 체력을 기를 수 있겠구먼. 고맙네, 그려.
이 말에 버스 안은 웃음바다가 되었고 청년은 머쓱해하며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이렇게 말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어르신 앉으세요.
이 사례에서 알 수 있듯 유머는 상대를 부드럽게 깨우치고 동시에 내 기분도 상하지 않게 만드는 아주 강력한 도구입니다. 스페인의 철학자 발타사르 그라시안은 이렇게 말했죠.
유머는 인생의 소금과 같다. 넘치면 짜고 모자라면 싱겁다.
여러분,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더 많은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 경험 속에서 나오는 여유와 웃음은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힘입니다. 세 번째, 침묵의 힘, 즉 경청으로 응징하라. 제가 얼마 전에 재미있는 일을 겪었습니다. 시장에 장을 보러 갔는데 옆 가게 젊은 여자분이
아이고, 할아버지는 이런 거 모르실 텐데.
하면서 저를 아예 손님 취급도 안 하더라고요. 여러분도 이런 경험 있으시죠? 병원에서 간호사가
여기 앉아보세요.
할 때, 마트에서 직원이
그건 저기 있어요.
하고 툭 던질 때, 심지어 자식들이
엄마 아빠는 그런 거 모르지.
하고 웃음 섞어 말할 때, 속에서 열불이 확 올라오시죠. 하지만 잠깐, 오늘은 그럴 때마다 반드시 이기는 황금 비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공자님의 말씀 하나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말이 적으면 적을수록 마음은 더욱 넓어지고 말이 많으면 많을수록 마음은 더욱 좁아진다.
옛날 사찰에서 있었던 재미있는 이야기 하나로 시작해 볼까요? 젊은 스님이 찾아와 대사님께 여쭈었습니다.
스승님, 제가 도를 깨치려면 무엇을 해야 합니까?
대사님은 차를 마시자고 하셨습니다. 찻잔에 차를 가득 부으시더니 그래도 계속 부으셨어요. 차가 넘쳐흐르자 젊은 스님이 깜짝 놀라 소리쳤습니다.
스승님, 이미 찻잔이 가득 찼는데요.
그러자 대사님이 미소를 지으며 말씀하셨죠.
그대의 마음도 이 찻잔과 같네. 이미 자신의 생각으로 가득 차 있으니 어찌 새로운 지혜가 들어가겠는가?
여러분, 우리도 그렇지 않나요? 무시당하면 바로 화부터 내고 설명부터 하려고 하고 때론 따지기까지 하죠. 그런데 말입니다. 중국 당나라의 명예 편작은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사람의 입은 재앙의 문이요 혀는 신체를 베는 칼이니 입을 다물면 몸을 보전하고 혀를 거두면 화를 면한다.
실제로 있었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83세의 김길동 할아버지는 매일 아침 아파트 관리실에서 자원봉사를 하십니다. 어느 날 젊은 주민이 와서 볼멘 소리를 했죠.
아니, 할아버지가 뭘 안다고 자원봉사를 해요? 젊은 사람한테 맡기시지.
그 순간 김 할아버지는 어떻게 하셨을까요? 화를 내거나 따지셨을까요? 아닙니다. 그저 온화한 미소를 지으며 경청하셨습니다. 그리고는 조용히 서류를 꺼내셨죠.
제가 은퇴하기 전에 30년간 아파트 관리소장을 했습니다만.
순간 그 주민의 얼굴이 새빨개졌죠. 김 할아버지는 그저 웃으며 말씀하셨습니다.
커피 한 잔 하고 가세요. 요즘 젊은 분들은 참 바빠 보여서 안쓰러워요.
이게 바로 진정한 고수의 침묵입니다. 침묵은 상대방을 불안하게 만듭니다. 인간의 본성은 반응을 원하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아무 반응도 없으면 자신의 행동을 돌아보게 되죠. 스티브 잡스도 회의 중에 자주 침묵을 활용했다고 합니다. 누군가 좋지 않은 제안을 하면 그는 그저 조용히 쳐다볼 뿐이었죠. 그러면 제안자는 스스로 자신의 아이디어를 다시 검토하게 되었다고 해요. 동양의 현인들은 왜 귀가 두 개고 입이 하나일까 고민했다고 합니다. 두 배로 들어야 한마디를 할 수 있다는 교훈이죠.
다음은 무시당했을 때 이기는 세 가지 황금 법칙입니다. 첫째, 미소 머금기. 화가 날 때일수록 더 환하게 웃으세요. 독사보다 무서운 게 미소 짓는 호랑이입니다. 둘째, 천천히 고개 끄덕이기. 상대방이 말할 때마다 천천히 고개를 끄덕이세요. 이게 바로 고수의 품격입니다. 셋째, 격이 다른 한마디 하기. 침묵하다가 마지막에 한마디. 걱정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한마디면 충분합니다. 우리 조상들은 이럴 때 물고기를 보라고 했습니다. 입 다문 물고기는 살아서 돌아오고 입 연 물고기는 화가 된다고요. 여러분, 나이가 들면서 싸워서 이기는 것보다 품격으로 이기는 게 멋있지 않습니까? 무시하는 사람 앞에서 더욱 우아해지는 것. 그것이 바로 진정한 승리입니다. 화를 내는 것은 누구나 할 수 있지만 침묵하며 경청하는 것은 지혜로운 사람만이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침묵이 언젠가는 반짝이는 금이 되어 돌아올 것입니다. 네 번째, 상대방의 이름을 반복해서 부르면서 친근감으로 대하라. 요즘 어르신들을 만나면 이런 말씀을 자주 하십니다.
요즘 젊은 사람들이 내 얘기만 나오면 살짝 눈치를 주는 것 같아 괜히 찔리네. 우리 자식들은 내가 뭐라 하면 알았어요 하고 넘기면서 정작 안 듣는 것 같더라고. 예전엔 내가 한마디 하면 다들 고개 끄덕였는데 요즘은 나이 먹었다고 내 의견이 가벼워진 것 같아서 조금 속상하네.
맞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이런 서운함을 자주 느끼게 됩니다. 여러분, 혹시 데일 카네기라는 분을 아시나요? 인간관계의 대가 그가 발견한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사람의 이름은 그 사람에게 가장 달콤하고 중요한 소리이다.
실제로 우리 뇌는 자신의 이름을 들을 때 특별한 반응을 보인다고 합니다. 미국 브레인스캔 연구소의 실험 결과를 보면 다른 어떤 단어보다 자신의 이름을 들을 때 뇌가 가장 활성화된다고 하네요. 따라서 이 비밀을 활용한 처세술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상대방의 이름을 반복해서 부르며 친근감으로 대하라입니다. 한 가지 예시를 들어보겠습니다. 서울의 한 백화점에서 있었던 실화입니다. 70살의 김순자 할머니는 명품관에서 쇼핑을 하고 계셨습니다. 하지만 젊은 점원들은 할머니를 번번이 지나쳐갔고 옆에서 기다리는데도 모른 척했습니다. 그때 할머니는 이렇게 하셨습니다.
저기 이영희 점원님.
네, 어르신 찾으셨나요?
이영희 점원님, 이 가방 좀 보여주시겠어요?
놀랍게도 점원의 태도가 확 달라졌습니다. 자신의 이름을 불러주시는 손님에게 특별한 친근감을 느꼈기 때문입니다. 공자님께서도 이런 말씀을 하셨죠.
이름을 불러주는 것은 그 사람의 존재를 인정하는 것이다.
실제로 심리학에서는 이것을 이름 효과라고 부릅니다. 자신의 이름이 불릴 때 우리의 뇌는 즉각적으로 긍정적인 감정을 느낀다고 합니다. 이런 원리를 활용하면 우리를 무시하는 사람들의 태도를 180도 바꿀 수 있습니다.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상대방의 이름을 정확히 기억하세요. 명찰이 있다면 보고 없다면 먼저 물어보세요.
성함이 어떻게 되시나요?
라고 정중히 물어보는 것만으로도 좋은 첫인상을 줄 수 있습니다. 둘째, 대화 중에 자연스럽게 이름을 넣어서 말씀하세요.
김영수 과장님 말씀이 맞습니다. 박미영 선생님처럼 지혜로운 분이.
셋째, 존칭을 붙여서 불러주세요. 님, 선생님, 부장님 등을 붙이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넷째, 이름을 부를 때는 따뜻한 미소와 함께 하세요. 말투도 중요하지만 표정이 더 중요합니다. 다섯째, 과하지 않게 적절히 사용하세요. 한 문장에 두 번 이상 이름을 넣으면 오히려 부자연스러울 수 있습니다. 이런 방법을 써서 성공한 실제 사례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경기도의 한 아파트에 사시는 박영수 할아버지는 젊은 경비원과 자주 마찰이 있었습니다. 할아버지가 무슨 말을 해도 경비원은 귀찮다는 듯이 대답했죠. 그러던 어느 날 할아버지는 경비원의 명찰을 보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종민 선생님, 오늘도 수고가 많으시네요.
경비원의 눈빛이 달라졌습니다. 자신을 아저씨나 경비원이 아닌 이름을 붙여 선생님이라고 부르니 기분이 좋았던 거죠. 그 뒤로 할아버지는 늘 이름을 불러주셨고 경비원의 태도는 완전히 바뀌었답니다. 노자의 도덕경에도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상대를 알고 나를 알면 100번 싸워도 위태롭지 않다.
결국 인간관계의 핵심은 알아주는 것입니다. 상대방의 이름을 기억하고 불러주는 것은 그 사람을 인정하고 존중한다는 뜻이 되는 거죠. 하지만 여기서 한 가지 주의하실 점이 있습니다. 이름을 부를 때는 진심이 담겨 있어야 합니다. 형식적으로 이름만 부른다면 오히려 역효과가 날 수 있습니다. 맹자께서도 이런 말씀을 하셨죠.
진심이 없는 말은 메아리 없는 소리와 같다.
자, 이제 정리해 보겠습니다. 누군가 나를 무시한다고 느끼실 때 화를 내거나 서운해하지 마시고 따뜻한 미소와 함께 그들의 이름을 불러주세요. 그러면 놀라운 변화가 시작될 것입니다. 다섯 번째, 덕분이에요. 감사합니다. 라고 응대하라. 어제 병원에 갔다가 참 흥미로운 장면을 봤어요. 접수창구에서 한 할머니가 젊은 직원에게 서운한 대접을 받고 계시더라고요.
아니, 이렇게 대충 하면 어쩌자는 거야?
할머니께서 목소리를 높이려던 그때 옆에 계시던 할아버지 한 분이 푸근한 미소를 지으며 나서셨어요.
젊은이가 참 바빠 보이네. 그래도 이렇게 하나하나 챙겨주니 고맙구먼. 수고 많아.
그 한마디에 직원의 표정이 환해지는 게 보였어요. 아까의 쌀쌀맞던 태도는 사라지고 이젠 할머니께 꼼꼼하고 다정하게 안내를 해드리더라고요. 역시 따뜻한 말 한마디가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힘이 있는 것 같죠? 덕분이에요. 감사합니다의 힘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요즘 부산에서 유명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해운대 아파트에 사시는 78세 김말순 할머니 이야기인데요. 경비원들이 할머니를 귀찮은 노인이라고 수군거렸답니다. 재활용품을 자주 내놓는다고. 그런데 할머니는 화를 내는 대신 이렇게 하셨습니다.
경비 아저씨 덕분에 매일 깨끗한 아파트에서 살 수 있어서 감사해요. 제가 커피 한 잔 끓여왔어요.
그 뒤로 경비원들의 태도가 180도 바뀌었다고 합니다. 이제는 할머니가 무거운 물건을 들고 오시면 먼저 달려와서 도와주신다고 하네요. 공자님께서는 이런 말씀을 하셨죠.
남에게 은혜를 베풀면 그보다 큰 은혜가 돌아온다.
강원도 춘천의 82세 박순자 할머니는 이 방법으로 무뚝뚝한 며느리의 마음을 녹였답니다.
아이고, 며느리 덕분에 맛있는 밥도 먹고 깨끗한 집에서 살고 있어서 이렇게 감사해.
처음엔 어색해하던 며느리가 점점 마음을 열더니 이제는 시어머니 없이는 못 산다고 할 정도가 되었답니다. 자, 이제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덕분에라는 말을 먼저 쓰세요. 말씀 덕분에 알게 됐네요. 도움 덕분에 편하네요. 가르쳐 주신 덕분에 쉽게 했어요. 둘째, 바로 이어서 감사합니다를 붙이세요. 이 두 마디가 만나면 기적이 일어납니다. 셋째, 눈을 보며 환하게 웃으세요. 진심이 전해져야 효과가 있습니다. 우리 조상들은 이런 말씀을 하셨죠. 감사는 행복의 어머니다. 불교의 가르침에도 있습니다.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사람은 천 개의 꽃으로 장식된 길을 걷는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나를 무시하는 사람에게 감사하라니 쉽지 않으시죠? 하지만 역설적이게도 그래서 더 효과가 큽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은행에서 불친절한 직원이 있다면,
차근차근 잘 설명해 주셔서 금방 이해했어요. 덕분에 일 처리가 편했네요. 고마워요.
불친절한 버스기사님이 계시다면,
운전하시느라 힘드실 텐데 덕분에 편하게 왔어요. 안전운전 최고십니다.
손주가 핸드폰만 보고 있다면,
할머니랑 같이 있는 동안 이것저것 알려주니 너무 재미있다. 우리 손주 덕분에 할미도 똑똑해지겠네. 고마워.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노자께서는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가장 부드러운 것이 가장 강한 것을 이긴다.
물이 바위를 뚫듯이 감사의 말은 차갑게 굳은 마음도 녹일 수 있습니다. 실제로 심리학자들의 연구를 보면 누군가를 미워하면서 동시에 그 사람에게 감사를 표현하는 것은 거의 불가능하다고 합니다. 결국 감사는 나 자신을 위한 것이기도 하죠. 앞으로 누군가가 여러분을 무시하려 할 때 화내지 마시고 이렇게 해보세요. 덕분이에요. 감사합니다. 이 두 마디에 담긴 따뜻한 마음이 차가운 세상을 녹이는 봄볕이 될 것입니다. 어떠셨나요? 여러분, 여러분, 이젠 누군가가 나를 무시하려 할 때 화내지 않고도 품격 있게 응대할 방법을 아셨죠? 덕분이에요. 감사합니다라는 따뜻한 말 한마디가 차가운 마음을 녹이고 관계를 반전시킬 수 있습니다. 작은 감사가 큰 기적을 만듭니다. 이 말을 통해 여러분의 하루가 더 행복해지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경험과 생각 댓글로 함께 나눠주세요. 누군가에게는 큰 도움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오늘도 여러분 덕분에 감사합니다. 끝까지 경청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